아, 안녕하세요. 야구광 석입니다. 아, 여기는 장흥 심천 베이스볼 파크고요. 아, 조금 전에 예, 앞 경기가 끝나고 에, 레드 드래곤스와 <clears throat> 더부스의 경기는 더부스가 승리하고요. 지금 막 선수들이 이제 아, 준비 훈련을 지금 배팅 훈련을 하고 있고요. 잠시 후에 경기가 진행될 건데 예, 날씨가 너무나 덥습니다. 아, 더워가지고 벌써 경기도 하기 전에 숨이 찹니다. <laughs> 아, 대단합니다. 아, 우리 웅 작가님 오셨네요. 물잡는 고수 티비 우리 매니저님 어서 오십시오. 백플릭 백플릭 티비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가수 성자님 안녕하세요. 이지스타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니 그러고 저 복구도 안 해놨어요. 이 승리하고.
아, 지금 <clears throat> 저는 한 십 분 정도 가볍게 몸을 풀었고요.
복구를 안 해놨어.
십 분 정도 몸 풀었고 땀이 뻘뻘 나가지고 어, 지금 운동을 시합을 준비를 하고 다 마무리를 했는데, 야구란 게 이제 투수와 뭐 포수, 그 다음에 수비력, 화력 다 종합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이 잘해가지고는 경기가 되질 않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잘 해줌으로써 팀이 좋은 발전 방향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를 기대하겠습니다. 아, 저희 위너스 팀이 초공이고요. 어, 히트 팀이 말공이어서 어, 이제 히트가 수비를 하고 저희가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팀하고는 저희가 한번 이긴 기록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 하고, 어, 이 팀이 근데 승률이 오 승 육 패로 저희보다 훨씬 앞서거든요. 저희들이 삼 승 육 패, 아, 삼 승 팔 패로 지금 상황이 최하위권에서 팔 위죠. 구 위, 구 개 팀인데 팔 위고요. 어, 삼 승, 제가 승률이 삼 승 육 패입니다. 삼 승 육 패로 어, 상당히 저조한데, 결, 결국은 이제 저희 팀 승률하고 제 승률하고 같죠. 제가 잘 던지면 이기고 수비가 에러가 없으면 이기는 거죠. 혼자 잘해갖고는 안 되는 거죠. 단, 단체 운동에서는. 그래서 오늘 어, 선수들이 잘 해주리라 믿고, 어, 앞 경기를 끝낸 선수들이 지금 휴식을 취하면서 그늘에서 쉬고 있습니다. 아, 어, 서민주 노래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그늘에서 쉬면 최고죠. 지금 통상적으로 요즘 카메라가 사십 분을 못 버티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그늘에다가 지금 설치를 했거든요. 그늘에다가 설치를 해서 좀 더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날이 워낙 더워서 어, 굉장히 빨리 아웃됐어요. 근데 지금은 그늘에 있기 때문에 아마 한 시간은 버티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전략을 지금 제가 아, 캠코더로 찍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중단이 되면은, 열받아서 중단이 되면은 음, 지금 카메라가 아직은 아직은이 아니라 뜨거워지고 있네요. 벌써 시작하자마자. 아, 우리 미아통기장에 어서 오십시오. 이게 이제 그늘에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은데 한 시간만 버텨줘도 상당히 <laughs> 저희 입장에서는 아주 좋겠죠. 우리 선수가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대부분 선수들이 이게 그 별도로 이제 주중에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경기 시작하면은 여기 와서 이제 훈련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큰 발전이 안 되잖아요. 예, 발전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갖고는. 그래서 조금 더, 어, 연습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돼야 되는데, 장흥에는 어, <clears throat> 야구장이 없어요. 배팅 연습장이 없고, 스크린 골프장이, 스크린 야구장이 있는데 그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광주 살기 때문에 그거는 많이 씁니다만은, 어, 태양처럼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연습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타격을 하게 되면은 공도 못 던질 정도가 되니까 타격은 하지 않고
진다 명찬이.
아예 연습 안 합니다. 안 하고 투수만 하거든요. 예, 그러기 때문에 볼이라도 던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사실은 다리 상태는 안 좋습니다. 아, 라인업이 시작됩니다. 드디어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한번 멋진 경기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바로 안 부르면.
오전에도 좋았는데 저녁 더 좋았겠다 싶은데.
자, 그러면 경기를 하러 가겠습니다.
준창이 친구 보고 갈란다. 원래 원래 뭐 열일곱 명이 나왔다고? 뭐 깨털로 나왔냐? 뭔 일이야 오늘?
그래도 안아줘야
창용이하고 준서 빼고 한 둘이 보내주라.
경호 기본 자세가 안 되네.
자세가 안 되냐.
지가 죽을 생각을 했는데
쑥 떨어졌다고 지가 이래 난 순간 바로 다 도망을 해.
본능적으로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어, 훈련이 필요해. 갑자기 쑥 소리 나오면 뭐 자기도 사람이 어, 본능적으로 못
얘네들이 얘네들이 형님 훈련 안 했겠어요. 어, 음. 그때 방송 해야죠. 아파치를 보니까 여기도 전망이 두 개가
이게 앞, 앞에
이게 투피스는 사보인 것 같아요. 왼쪽이. 세기만 하면 소리, 큰 소리 동는데 툭 하고 쫙 하고 탈락. 와, 뭐 전망이 이렇게 많아. 두 번, 팀 너무 이게 이게 올라오고 다시 했어요. 아, 지금 인천으로 올라갔어? 올라와. 원래 요새 있었잖아요. 처음에 나길래 여기서 아, 다른 팀인가 보다.
아니, 그쪽
그래서 인천, 인천, 저, 부천, 부천
힘들어지면서
사건 사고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시 단위에서 가장 그 뭐라 그러냐. 제일 부천이야.
살인 사건이
이렇게 그 뭐라 그러냐, 그런 사건.
강력 사건?
강력 사건 일 등이 부천이야.
외국인들 많잖아요.
부천이 이제 남부 북부가 있는데, 남부는 그나마 좀 나은데, 북부는 아주 동네가 산동네가 아주, 내가 거기서 장사를 했는데 아주 그 뒤에가 골목이야.
해벌 해벌.
이제 나이 먹은 애들 맨날 싸워. 하루를 내가 안 싸운 걸 못 봤다.
그러니까 팔벌이 나고.
동네가 아주 너저분해.
술 먹고 제정신도 아니고 씨발.
그리고 내가 병점에 있을 때는 중학생 때는 욕하면은 뭐라 해. 놈 새끼 욕하지 마라. 아니야. 부천 놈들은 욕 뭐라 그러잖아. 째려봐.
일단 째려봐요.
어린 놈의 새끼. 그러고 어? 달라든다. 그 저놈들은 이제 그런 것만 보고 옆으로 아, 나 이 새끼는 그런 놈이
고집적으로 하네.
달라들고 애기들이
살벌한 동네구만요. 아, 성주 공 아주 쫙쫙 빨려 들어갔네. 그런 공을 쳐야 되네. 홈런. <laughs>
내가 그, 그, 그 부분에서 내가 그때 하잖아. 그 병점 삼,
현섭이 수비 족, 좋게 할래?
병점 삼 놈, 삼 놈들이 고등학생 위로는 저들까지 다 뽑았다. 검사한다. 그래갖고 이제, 공사님들이 말이지, 아, 내가 엄청나게 짜증 났지. 지금은 연쇄살인이 없잖아. 이게 그것 때문에 그래. 씨씨티비 때문에. 이게 이제 빨리 잡혀버리니까.
그래.
살인을 저지르면 옛날 같으면 안 잡히니까 이 한다고 누가 또 하고. 한번 해놓으면 웬만하면 잡혀버리니까.
씨씨티비가 절대 나쁜 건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 씨씨티비 때문에 연쇄살인이 지금 없는 거야.
그런 거구나. 씨씨티비 좀
생기는 거 있지?
몇 개 더 설치해야겠는데?
근데 강남 같은 경우는 완전히 촘촘하게 씨씨카메라를 박아놔보니까 절도도 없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절도도 없고.
수고하셨습니다.
갈 거야?
아니, 씻고 오려고요, 저희는.
아,
이게 씨씨티비를 제일 많이 달아놓은 데가 중국이거든.
거기는 근데 나라 통치하는데 이용하는 거라서.
그렇지. 그래갖고 심지어는 카메라가 줌을 때려갖고 성형수술하니까 있잖아.
진짜 살벌하긴 해.
살벌한 놈이야. 그래가지고, 저, 그, 진짜 그 성형수술 했는데 신고를 안 했다.
통제를 너무 심하게.
잡혔다. 그러면은 구속이 돼.
진짜로?
어,
상남아.
아무라.
왔으면 형한테 인사.
네, 좀 이따 식사하러 씻고 그래요.
타석에 들어오면 인사하려고 했어요, 형님.
와, 배렸다, 너. 상대야, 너 보는 순간 나 배렸다, 야구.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아, 집에 가야겠다.
나 무조건 사.
아, 더워갖고 이제 못 움직였어요.
아, 앉아서 얘기해, 앉아서. 어디 서서 얘기한다냐.
나 누군가 했다?
상남아, 잠깐 숨어 있으면 안 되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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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
이사님 허리 괜찮을까 모르겠네.
아, 조금 저, 저 운동하고 해갖고 조금 나아졌대요.
운동해야 돼. 허리는 운동 안 하면 안 돼.
응? 용서이가
원반도 꽂아버려, 원반도로.
준창이만 잘하면 이길 거다.
까야 돼, 이제.
진, 진짜 진격하고 가려고.
아, 시프트 걸 하나 아닌데? 현상이 겁나 가고 신상은 저쪽으로
한긴이 아니야.
이긴 다 가져가야 돼.
말라갖고
쌀.
아까 이 심판이고 타이탄이.
단풍기하고 잭스핀도 시켜놔야 돼.
난 젤스 안 돼.
아, 나이스 백. 야, 그냥 그냥 좋구만. 허리 안 아파? 오배 허리 안 좋아, 인성이 좋아. 영복이다.
자, 무리하지 마.
공부가 하이볼 기록보기 찍지 말고.
우리가 칠 승 팔 승 사 패구나.
구십 미터 날아가고. 삐야, 삐야, 삐야. 삐야, 돌아, 돌아, 인성이 돌아, 본인 돌아, 돌아, 돌아,
빠르게 달려간다.
하자네, 짱짱 하자.
치네.
와, 정선이다.
힘줘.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야구광 석입니다. 에, 장흥 <clears throat> 심천 베이스볼 파크에 와 있고요. 어, 어, 위너스 팀과 히트 팀 간의 어, 리그 이 차전 경기가 지금 진행 중에, 중에 있습니다. 자, 주자가 아, 일 번, 이 번이 지금 살아나가서 삼 루 주자가 볼이 빠진 사이에 한 점이 돌아와 있고요. 어, 지금 <clears throat> 주자가 볼이 빠진 사이에 에, 위너스 팀이 초반에 에, 계속 예, 공격을 하면서 밀어붙이고 있고요. 우리 알찜의 평일치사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무사 주자 삼 루에 있고 일 득점을 지금 했습니다. 삼 번 타자 쳤습니다. 예, 베이스 어, 바깥쪽으로 나가는 파울볼이 됐습니다.
이 선수가 지난주에 안 나와서 포수인데, 예, 팀이 제대로 <clears throat> 안 돌아갔기 때문에 경기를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오늘은 예, 안방마님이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경기가 해볼만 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가수 성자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김혜인 안단테님 어서 오십시오. 노래샘 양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음, 투수가 지금 볼을 상당히 세게 던지고 있는데, 에, 볼 컨트롤이 에, 원래 잘 안 되는 선수이긴 한데 또 에, 이게 잡히면은 타자가 치기 어려울 정도로 볼이 빠르거든요. 어, 이게 초반에 지금 이럴 때 점수를 좀 내주면은 상당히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이 되죠. 제대로 꽂히기만 시작하면 이게 볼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어, 이월년 음악여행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누구야? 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뒷그물로 뒤로 넘어가는 파울볼이고 지금 투수가 볼이 제대로 꽂히기 시작했어요. 이 볼이 제대로 들어오면은 상당히 빠른 볼이기 때문에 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컨트롤이 잡히기 전에 점수를 좀 내주면은 더 경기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이거 어디야, 뭐.
자, 던집니다. 쳤습니다. 삼 루를 뚫는 안타로 이번 타자가 홈에 들어와서 노아웃에 이 득점을 하고 지금 삼 번 타자가 일 루까지 진루했고요. 사 번 타자 박인 선수, 이 선수가 지난주부터 사 번 타자로 등장을 했는데 아직 사 번 타자로 재미를 못 봤는데 오늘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인이 형님 화이팅!
네, 지금 노아웃에 일 번, 이 번 다 들어오고요. 이 대 영으로 지금 앞서고 있는데 초공일 때 점수를 많이 내놔야지 말공일 때 투수가 좀 불리하거든요. 여러 가지로. 자, 볼 빠졌습니다. 예. 주자가, 주자가 이 루까지 뒤로 볼 빠진 사이에 갔고요. 어, 상당히 상황이, 일단 일 회 초에는 지금은 좋은 상황입니다. 주자는 이 루에 있고 노아웃의 사 번 타자 박인 선수 쳤습니다. 아, 계속해서 볼이 빠른 볼이기 때문에 에, 빗 맞고 지금 에, 탐진강으로 계속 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볼이 팀당 한 열 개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파울볼이 많이 나오면은.
주워다가 매운탕 해야 되나?
예, 심천 여기 장흥댐인데 바로 아래에 있는 곳인데 예, 환경이, 주변 환경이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태양처럼 님이 굉장히 바쁘시게 움직이시더라고요. 여기저기 공연장 다니시면서 많이 활동을 하십니다. 좋습니다. 아, 삼 루로 도루를 했는데 에, 타자 타격한 볼이 파울이 됐고요. 어, 도루 시도는 이미 타 투수가 홈 잡고 있, 와인드업 하고 있을 때, 세퍼실 하고 있을 때 삼분의 일을 갔거든요. 어, 타자가 내야 땅볼만 쳐도 충분히 홈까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사 번 타자 박인 선수 노아웃의 주자는 이루고 점수를 더 추가로 내야 됩니다. 아, 바깥쪽에 흐르는 꽉 찬 볼에 스윙을 하는데 저, 저 선수는 아마 몸쪽이나 가운데 볼, 바깥쪽은 사실은 이 공이 흐르는 볼이기 때문에 맞추기 어렵긴 합니다. 예, 삼진으로 아직 사 번 타자로서 적응을 못하고 있는 박인 선수. 투수가 워낙 볼이 좋기 때문에 예, 이게 빠르게 큰 스윙을 하면은 맞추기 어렵거든요. 오 번 타자 서종일, 저희 팀 위너스 팀 감독님이시죠. 아, 일단 욕심을 부리네요. 쉽게 말하면 초구에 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배트이 나갔잖아요. 음. 에, 여기서 점수를 좀 더 추가를 해야 되는데, 자, 던집니다. 자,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일 루에 던져서 아웃 되고, 어, 투아웃에, 에, 투아웃의 주자는, 음, 삼 루가 됐습니다.
이 점만 더 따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성규. 성규가 들어가줘야지, 빠지면 바로.
<laughs>
이번에 살짝 아래로 돼.
경기야 풀.
자, 수비 집중, 수비 집중. 풀카.
여기서 만약에 좀 전화가 맞고 들어가면 전화가 맞고.